아, 저쪽이구나. 여기... 예, 네, 여기에 상점 아, 그 거예요? 예, 네. 네. 리모델링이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. 아, 9월달에 오픈하고 짧게 설명 한번 네. 해보세요. 성정책까지 뭐다? 성정책까지 뭐다? <laughs> 오른쪽에 선진흥과 관련된 내용이 있어요. 예, 예, 저희들 예. 정책, 예. 선에 있는 자전거끼리 세팅하는 거 <laughs> <게> 아닙니까? <laughs> 아니 이게 오래 다니다 보니 렌즈나 이런 걸잘안 하고 그냥 찍은 거예요? 아니 그러니까 색상이 뭐 그런 거예 아니 전혀 보증치 청약력에 물이 음 물이 깊으니까 이색이 뭐야 오래 걸으면 8강이네요? 그러니까 지금 부르는 <laughs> 밤에, 네. 밤에 어두운 거잖아 아니 이제 평소에 어둠 내리려고 하니까 어둠 내려놓고 이게 어디냐면 이게 기쁜가 다라 이게 가는 건데